정확하게 한 50시간 안 잤던 거더라고요.
정말로요? 아, 허리야. 너 이제 아예 상근 말고 그냥 현역으로 입대하는 거야?
네.
후회는 없어? 상근 안 가는 거?
이미 했어요.
후회를 아니면은
모든 걸 미련과 후회와 자신에 대한 실망과
후회. 아, 그래? <laughs> 후회하면서 지금 가는 거야?
이미 정리했죠, 마음을.
진짜 내일 모레 가는 거네. 대선 다음날 가는 거니까.
진짜 내일 모레.
장난 아니다.
너 투표는 했니?
했어요.
몇 번 찍었어?
저 이거 논란이 되는 걸.
내 엄마랑 싸워서 저기를 갔어.
잘 마실게.
어? 야, 얼마 들었냐? 네가 돈이 어디서 샀어?
군대에 돈 필요 없으니까.
야,
네가 샀다.
오.
아니야.
네가 샀다며. 준서가 샀으면 안 주려고 그랬는데 네가 샀어. 가져가.
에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머리 깎아야지. 깔창이랑 그건 갖고 가야 돼. 안 그러면 뒤끝이 다 나간대.
노가다 잘했는데 뭐 그게 뭘 해도 여기보다 쉽지.
이미 상처.
맞아. 뭘 해도 여기보단 쉬울 거야.
뭘 해도 여기 훨씬 힘드니까.
어.
여기의 힘듦하고 군대의 힘듦하고는 좀 다른데.
아, 그것도 그렇네.
근데 우리 아들도 버티고 나왔으니까. 걔는 현병 비슷한 거였어. 이제 애들 땅 굴고 이제 전화가 오면, 야, 걔는 이 새끼야 제주도 선생이 전화번호 달라 그랬어.
와, 남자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 이거 상태 안 좋은 놈이네.
온 김에 일하고 가. 일하러 온 거 아니야?
잘 가고.
군생활 몸 건강히 잘하고.
그래. 몸 안 다치는 게 최고야.
그래.
<laughs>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최대한 사려야 돼.
<laughs> 네.
건강하게 잘 다녀오고.
드디어 길고 길었던 이곳 현장에서의 공사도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막내도 다음 현장에서 함께 일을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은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상근으로 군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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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역으로 입대를 하겠다는 막내인데 군대가 정말 얼마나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아쉬운 마음은 잠시 뒤로 하고 막내가 몸 건강하게 군생활도 끝까지 잘 마무리 짓고 나오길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야, 미장 기계가 따로 없네요, 진짜. 배우신 거예요? 미장 하시는 거?
뭘 배워?
혼자 터득하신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미장공이야.
아,
쫓아다니면서 하는 거 봤지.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건데.
단가 틀려. 30만 원이야.
30만 원이야, 일당?
죽인다.
장난 아닌데? 30만 원?
없죠?
다이소에 팔지 않는데. 네.
다이소 가까운데?
갔다 올까요?
카드 너 누가 너한테 있어?
저한테는 없고 얘한테 있죠.
저한테 없죠. 내 카드밖에 없는데.
네 걸로 긁고 청구하면 되지. 다녀오겠습니다.
빨리 갖고 와. 한 명만 가. 야, 이 새끼야, 이거 일이 많은데 지금. 야, 새끼야, 지금 일이 지금 잔뜩 쌓여있는데 씨. 이게 조폭이야? 몰려다니게?
이야, 한 부장님 오늘 일당이 30만 원이었네요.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기술 하나 잘 배워놓으면 평생 먹고 산다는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말 같은데 저도 더 열심히 연마를 해야겠습니다.
이 높이로만 채워.
이 높이로만 이렇게.
이 높이로만.
알겠습니다.
사장님 인맥에 한 부장님 실력이면 이야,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요. 그나저나 오늘이 이 현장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다들 평소보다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저는 한 부장님 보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할 일은 뭐냐? 먼저 작업을 끝낸 판넬과 바닥 사이에 뜬 공간이 좀 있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 사이 비어있는 공간에 골고루 시멘트 가루를 채워서 넣으면 되는데요. 그러면 한 부장님께서 그 자리를 미장으로 싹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 그나저나 이 시멘트의 무게는 정말 언제 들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 그래도 기술이 없으면 열심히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발전하는 부분이 분명히 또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3개씩 올려보고 뭐가 더 편한지. 이게 처음에 들 때는 어려운데 이동하기는 더 편하네.
구루마마다 장단점이 있긴 있네요. 방금 사용한 구루마는 이동하기는 편한데 구루마를 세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장비들을 비교하면서 나한테 맞는 장비를 찾아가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요? 이래서 선수들이 자기한테 맞는 장비들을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너무 힘들다. 안 힘들어?
전 아직 젊잖아요.
아, 역시.
저 태양보다 뜨거울.
그럴 나이니까.
<laughs>
월급 많이 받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 시멘트 때문에 입이 텁텁해. 안 텁텁해? 입이 말라가는 것 같은데?
더워서 그런가?
오, 요령이 있는데? 너는 오늘 별로 안 덥지?
네. 네, 안 더워요. <laughs>
확실히 덜 더운 게 있구나.
네, 너무 시원한데?
오, 장난 아닌데? 테크닉이? 확실히 넌 날이 더워질수록 텐션이 올라가지.
네.
오. 겨울엔 일 못하더니 더워지니까 일 엄청 잘하네. <laughs>
오우, 야, 확실히 머리가 똑똑해. 그치?
부장님한테 배운 거죠 다.
어제는 좀 주무셨어요?
정확하게 한 50시간 안 잤던 거더라고. 안 버틴 게.
정말로요?
그치, 그 정도 같겠지.
50시간 안 자고 일한 거.
장난 아니네요 진짜.
장난 아니지.
일에 대한 열정이 진짜.
아이씨, 고소 안 당하려고.
<laughs> 사장님한테 카드 뺏었어.
너가 아이씨, 그러지 마라. 그지도 아니고 진짜.
아니, 아까도 내가 음료수 사오니까 왜 네 돈으로 사냐고 자기한테 달라 그러라고.
나한테 사달라.
그래서 이번엔 달라 그랬죠.
진짜 달라고 하는 거야?
내가 갔다 올게. 그거 없나? 무인 아이스크림.
어디 있지 않을까? 무인 아이스크림 그게 합의금 장사하는 거라며?
무슨 장사야?
합의금 장사하려고 하는 거라며?
합의금?
그렇게 해서 많이 돈들 번다고 하더라고.
아니, 용도 그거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열었는데 그 동네는 사람들이 너무 정직해가지고 원래 그 기대를 안고 들어갔는데 그 동네는 사람들이 너무 정직한 거야.
너무 정직해 사람들이? <laughs> 네.
아무도 안 훔쳐가는 거야. 그래서
막 모니터링 해도 이 사람들 다 돈 내고 먹네.
그래. 막 이거 다 맞고 막 이거 수량 다 맞고. 보물상자다 보물상자 진짜. 꽁따 이런 거만 먹으면 안 돼?
다 섞을 거예요. 8, 9.
이거 더블 비앙코는?
드시고 싶어요? 다 쭈쭈바로 할 거예요.
누가 샀어?
소장님, 제가 카드 달라 했어.
당연하지. 싫어. 이게 더워 죽겠는데.
더워 죽겠다.
처음에 한 거랑 지금 한 거랑 차이가 많어.
지금 이제 요런데 시멘트를 바닥에 채우면서 벽에 시멘트들이 이렇게 묻었거든요. 그래서 걸레로 이렇게 싹 굳기 전에 걸레 대신 면장갑으로 하니까 편한데? 그래서 여기 이제 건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 면을 다 이렇게 닦아야 돼. 요것만 하면 오늘은 끝이 날 것 같은데, 아우, 날이 더우니까 더 힘든 것 같은데 일에 집중을 해야지. 너도 지신밟기 하는 거야?
땅을 그래도 평평하게 해야죠.
너도 확실히 엄반장님 영향이 있긴 하구나.
엄반장님 오래 봤으니까요.
대단하네. 잘한다. 근데
엄반장님이 잘하셨는데.
엄반장님 이제 자영업자니까, 요리사니까 지신밟기 안 하실 것 같은데.
아직 짓고 있으니까 이번이 마지막 지신밟기 아닐까요?
아, 맞네.
<laughs>
<laughs> 맞네. 지금 마지막으로 밟고 계실지도 모르겠다. 아우, 너무 힘들어 이거.
자리 잡지 마. 계속 내렸다 들었다 할 거니까. 한 바퀴 돌면 쓰레기 주워 칠 건데.
쓰레기 줍는 건 또 내가 전문이지. 아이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유, 아, 고마워.
네. 아유, 별 말씀을. 들어가십시오.
방금 한 부장님께서 퇴근을 하셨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일반적인 퇴근 시간은 이미 지났다는 얘긴데요. 뭐 추가 근무 시작인 거죠. 그래도 오늘이 이 현장에서의 마지막 작업이기 때문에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자는 사장님의 말씀에 저희 팀 모두 힘을 더 내기로 했습니다.
30분만 더 있으면 여기 출근한 지 12시간이야.
아, 씨.
아, 이거 네 거야? 장비? 사자마자 부러졌네.
아씨.
후레쉬로 쓰면 될 것 같은데. 그 마대에 넣어. 버려야지. 이게 진짜 좀 오늘 슬퍼 보이는데?
내가 볼 땐 네가 있잖아, 이상하게 만든 거야.
<laughs> 맞아. 근데 그건 맞아.
오늘이 이 현장에서의 마지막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현장 소장님께서 저희들을 위한 깜짝 쫑파티를 열어주셨네요. 아, 이 예상치 못했던 회식에 저희들 모두 정말 감동을 받았는데요. 그럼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술을 먹는데 술을 있잖아.
하나씩 올리면 되긴 하는데.
가입을 시키가 자기를 기사 시켜달래요. 너냐고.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냄새 엄청 나잖아.
다 해줘서 그러고 이 아줌마가 뭐라 그래? 과장님 코치가 가입 시킵니다. 예, 코치가 가입 시킨다고 그랬더라고요. 가입 안 시켰어. 제 목사님 가입 안 시켰어. 이래서 가입 못 시킨다. 나중에 사과하면 그럴 수도 있지. 진짜 말이 안 통한다. 그러면서 이제 그걸 문제 삼겠다는 거야. 옛날에 한 7번 장로 목사들 불러갖고 그냥 쳤거든요.
그 주력 메뉴가 뭐예요?
있어요. 그래, 그 목사님, 네, 하고 결과 지난 사람들 위해 중에 반대로 아니, 뭐 스태프 공부하고 위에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측에도 영역을 해놨어요. 아니, 당연히 달라요. 준비한다고 돼 있어. 아, 모든 그, 해주고. 예.
알감자잖아, 알감자.
매실 다 드실 분 찍었어?